신데렐라게임 62회입니다. 신여진이 구하나에게 뜻밖의 제안을 해왔어요. 은총이에게 누구랑 살고 싶은지 직접 물어봐라. 만약 은총이가 하나이모랑 살고 싶다고 한다면 은총이를 당장 데려가도 돼. 이렇게 말을 한 거죠. 구하나는 뛸 듯이 기뻤어요. 은총이는 하나이모라면 지옥이라도 따라갈 기세였으니 당연히 은총이는 나를 따라 나올 거다. 이렇게 믿었던 거죠. 하지만 은총이의 대답은 매우 의외였어요. 나는 할머니랑 살래요. 이렇게 말을 했단 말이죠. 도대체 은총이는 왜 하나이모를 거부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신여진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했기 때문입니다. 은총이, 내가 하나이모랑 같이 살면 하나이모는 결혼을 못한단 말이야. 하나이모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한단 말이야. 은총이, 너 때문에 하나이모가 결혼 못하면 좋겠어? 내가 하나이모랑 같이 살면 하나이모는 불행해져. 계속 이렇게 어린 은총이에게 가스라이팅을 했던 거예요. 그러니 하나이모를 제일 사랑하는 은총이는 이모를 위해 이렇게 이모 손을 놓아버리는 결정을 하게 되었던 거예요. 그러나 그 후 은총이는 점점 우울해져 갔어요. 유치원에서 잘 웃지도 않고 친구들과 어울리지도 않고 세상 심각한 얼굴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걸 알아차린 사람은 유치원 선생님이었어요. 은총아, 너 왜 그래? 왜 이렇게 요즘 슬픈 얼굴을 하고 있어? 그러자 은총이가 울먹이면서 이렇게 말을 하는 거예요. 선생님, 하나이모가 너무 보고 싶어요. 그런데 내가 하나이모랑 같이 살면 하나이모가 불행해진대요. 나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러면서 또다시 울먹거리는 거죠. 유치원쌤은 구하나에게 전화를 겁니다. 하나이모, 은총이가 하나이모랑 같이 살면 하나이모가 불행해진다고 말을 하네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인가요? 하나는 유치원에서 끝나는 은총이를 기다렸다가 은총이에게 자초지종을 듣게 됩니다. 하나이모, 나랑 같이 살면 이모는 결혼을 못하잖아. 내가 이모랑 살면 이모가 불행해지잖아. 할머니에게 다 들었단 말이야. 이러면서 우는 거죠. 하나는 마음이 찢어지는 것 같았어요. 하나는 경찰에 찾아가서 이 문제를 상담합니다. 아이가 친할머니에게 가스라이팅을 당하고 있어요. 가스라이팅도 아동학대 아닌가요? 경찰관님들 제발 조사 좀 해주세요. 구하나의 신고를 받고 경찰에서는 신여진을 경찰에 출두하게 해서 조사를 실시합니다. 은총이가 구하나 씨와 살게 되면 구하나 씨가 불행해진다는 말을 했나요? 네, 맞아요. 그게 사실인걸요. 구하나는 결혼을 하고 싶어 하지만 은총이랑 같이 살게 되면 미혼모가 되어버리니까 결혼을 하기 힘들어지거든요. 그러나 경찰에서는 구하나의 답변을 보여줍니다. 구하나 씨는 이미 경찰에 출두해서 자신의 의견을 밝혔어요.
은총이랑 같이 사는 것이 가장 행복하다고 말을 했거든요. 결혼을 약속한 사람도 없는 상태이고 은총이가 걸림돌이 된다면 결혼을 안 해도 상관없다는 입장을 분명히 밝히고 갔어요. 그러니 어린 손자에게 하나이모에 대해 그런 식으로 말씀을 하시면 그건 분명 가스라이팅에 해당이 되는 것입니다. 가스라이팅도 학대라는 것 아시죠? 앞으로 또 한 번만 이런 신고가 들어오면 그때는 아동학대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손자와 같은 집에서 살 수 없게 됩니다. 그래서 신여진은 더 이상은 은총이에게 가스라이팅은 할 수 없게 되었어요. 하지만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어요. 은총이가 날이 갈수록 말수가 없어지고 잘 웃지도 않고 몸은 야위어만 갔거든요. 어린아이가 하루아침에 갑자기 달라지니까 신여진은 상담사에게 은총이를 데려갔어요. 어린 은총이는 엄마처럼 따르던 하나이모와 떨어져 사는 슬픔이 너무 크다 보니 이렇게 마음의 병을 앓게 된 거예요. 이 말을 들은 신여진은 은총이를 위해서는 구하나를 이 집에 다시 데려와야만 한다. 이렇게 생각을 굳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구하나를 만나서 용서를 빌고 오로지 은총이를 위해서 한 집에서 같이 살아보자. 이걸 수락해준다면 구하나 너를 당장 내 호적에 수양딸로 올려주마. 이렇게 약속을 해주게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같이 살게 되면 내가 진짜로 너를 친딸처럼 위해주고 너를 슬프게 하는 일은 절대 없을 거라면서 지난 날은 많이 반성했으니 제발 은총이를 위해서 한 번만 더 마음을 열어달라고 신여진은 간곡히 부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구하나는 은총이의 행복을 위해 결국은 다시 신여진 집에 들어가서 살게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여진은 손자 은총이의 행복을 위해 이번에는 다시는 구하나가 섭섭해하지 않도록 정말 진심으로 구하나에게 딸처럼 매우 잘해주게 됩니다. 최명지와 윤세영은 구하나가 다시 집으로 돌아온 데다가 수양딸로 버젓이 호적에까지 올라간 걸 보고 질투심에 배가 아파서 어쩔 줄 모르게 됩니다. 한편 황진구는 무릎까지 꿇고 하나에게 고백을 하고 있어요. 하나 씨를 제가 좋아했었나 봐요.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고 있네요. 하지만 이렇게 사랑 고백을 하기 전에 분명히 잘못을 사과하는 말부터 했을 것입니다. 하나 씨, 제가 죽을 죄를 지었어요. 정말 제 죄가 너무 커서 용서를 빌면서도 송구한 마음뿐입니다. 신여진의 가짜 딸로 만든 죄는 끝까지 용서받을 수 없다고 생각해요. 하지만 내가 가짜 딸 작전에 동의를 한 이유는 하나 씨를 나름대로 행복하게 해주고 싶어서 그랬던 거예요. 내가 하나 씨를 좋아했었기 때문이라고요. 이렇게 하나를 좋아한다고 고백을 해버렸던 거예요. 아니, 윤세영과 곧 결혼하실 분이 이런 말씀하시면 안 되는 거 아시죠?
구하나는 쌀쌀맞게 대답합니다. 그러자 진구는 세영과는 파혼할 거라고 말을 합니다. 사실 윤세영이 구본부장의 호출을 받고 나가자마자 진구는 세영의 뒤를 몰래 미행을 했던 거예요. 그 전에 이미 둘이서 같이 신혼집 주차장에 나타나는 장면을 보았잖아요. 그래서 세영이 바람피는 상대가 지석이라는 걸 알아버렸기 때문에 오늘은 확실히 그 증거를 잡고자 세영의 뒤를 밟았던 거죠. 그런데 지석이 하는 말이 윤세영, 너 그 실종 전단지 훔치려고 우리 집에 왔던 거로구나. 그리고 그거 훔치려고 나에게 계란죽 해달라고 한 거니? 내가 갑자기 문을 여니까 넌 내 침대 위에 누워있던데 내 발소리 듣고 재빨리 내 침대 위로 몸을 날렸던 거니? 이런 말을 다 들어버렸던 거예요. 세영이 바람을 피웠다는 증거를 확실히 듣게 된 이상 세영과의 결혼을 밀고 나간다는 건 스스로 불구덩이 속으로 뛰어드는 행위라는 걸 진구는 판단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구하나에게 사실대로 털어놓습니다. 구하나 씨, 세영에게는 사귀는 남자가 있어요. 결혼도 하기 전에 다른 남자와 바람을 피우는 세영과는 저는 절대로 결혼을 할 수가 없어요. 구하나는 세영에게 남자가 있다는 걸 이미 알고 있었기 때문에 진구에게 세영과 파혼을 접으라는 말은 하지 않게 됩니다. 한편 진구와 지석이 치고받고 몸싸움을 벌이고 있어요. 하나에게 무슨 일이 벌어지면 늘 황진구가 구하나 옆에 같이 있는 장면을 목격을 하게 되니까 지석은 이게 몹시도 싫었던 거예요. 우리 누나 옆에서 떨어져. 앞으로는 누나 옆에서 절대로 얼쩡거리지 마. 이렇게 지석이 진구에게 경고를 날립니다. 하지만 진구는 지석의 말에 코웃음을 치며 너나 잘하세요. 너는 왜 남의 약혼녀를 넘보았던 건데? 이러면서 둘이 몸싸움을 벌이게 되었던 거죠. 그 후에 진구는 구하나를 찾아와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게 되었던 거죠. 그러나 지석도 곧 구하나를 찾아와서 좋아한다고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지석은 세영의 목을 조르면서 오로지 구하나 걱정밖에 안 했잖아요. 구하나에게 실종 전단지를 보여준 세영에게 죽으라는 말까지 내뱉어 버렸잖아요. 즉, 구하나를 슬프게 만든 세영은 지석에게 그저 원수에 불과하다는 거죠. 세영도 구하나가 지석의 첫사랑이라서 질투심에 그녀를 불행의 구덩이에 쳐넣기 위해서 전단지를 보여준 거라고 실토를 했잖아요. 그러니 지석도 이제는 윤세영을 버려버리고 구하나에게 자신의 마음을 서서히 표현을 하게 될 것입니다. 때마침 구하나가 정식으로 신여진 호적에 수양딸로 오르게 되었잖아요. 그러니 지석과 구하나는 이제 법적으로도 완전 남남이 된 거예요. 그러니 지석이 구하나에게 좋아한다고 마음을 표현할 자격은 충분히 되고도 남는 거죠.
이런 상황이니 앞으로 과연 진구와 지석 중에서 누가 구하나의 마음을 얻게 되는 걸까요? 그러니 이들의 삼각관계가 앞으로 계속 방송에 나오게 될 것이라고 해석을 해봅니다.